안녕하세요,
네,
목사님 어서
목사님.
안녕하세요.
어서
오세요.
예,
네,
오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아유, 네.
<laughs> 아유, 목사님 딱 성악을 하신 그 느낌이 딱 그냥 이야기하실 때도 딱 느껴지시는 것 같아요.
어, 네.
네, 목소리가 딱 다르시거든요.
목소리부터 다르죠, 벌써. 어, 울림통이 다르다 그러죠, 보통.
네.
<laughs> 네.
그 목회를 하시면서도 달란트를 조금 많이 사용을 하시는 편이신가요?
어, 아무래도 뭐 이제 음, 노래를 제가 계속 했었으니까 성악가들을 모아서 같이 가서 이제 이웃초청 사랑의 음악회
음.
네.
이런 것들을 좀 열어줬는데, 그때 이제 결성이 된 게 예비 콰이어라는 게 있어요. 그래서 그 예비 콰이어가 한 두 달에 한 번 정도 작은 교회들, 재정적으로 힘들어하는 교회들, 그렇지만 어떤 이웃 초청을 통해서 교회를 알리고 싶고 좀 전도를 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는 교회들이 요청을 하면은 저희가 가서 어, 포스터부터 어, 뭐 전단지 이런 것들도 다 만들어 드리고, 또 자비량으로 저희 성악가들 다 외국에서 공부하신 분도 계시고 전체 다 성악인인데 한 열일곱 명, 스무 명으로 된 이분들이 가서 찬양을 하는데, 저도 그때 같이 가서
네.
네.
찬양을 하면서 이 재능이라면 하나님께 주신 달란트를 그때 이제 쓰는 것 같습니다.
음. 음.
네.
내 달란트를 쓰고 계신데 그 달란트를 어떤 분은 이제 뒤늦게 발견하는 분이 있는데 목사님 같은 경우는 언제 내가 이런 달란트가 있구나.
네.
어릴 때부터 노래를 좀 잘 하셨습니까?
어, 뭐 제 스스로 이제 잘했다고 생각하는데 잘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그런데 제가 중학교 이 학년 때부터 성가대를 같이 어른 성가대를 했었어요.
네. 아, 혹시 저 아버님이 목회를
아, 네.
예, 아버님도 목회를 하셨었습니다.
하신가요? 아, 네, 네.
네.
그러니까 저 완전히 교회의 문화 속에 자라신 거네요, 그러면.
안에서.
예, 그렇죠.
어, 어.
교회 문화 속에 있었고, 어, 아무래도 저희도 아버지가 개척을 하셔서 이 교회가 뭐 이렇게 크지 못했었습니다.
음,
성가대가, 어른 성가대가 있었는데 인원수가 그렇게 많지도 않고 해서 제가 투입이 됐었죠.
네.
그때부터 그래서 이제 어른 성가대 베이스로 같이 계속 찬양을 중학교 이 학년 때부터 하다 보니까 이 노래에 대한 관심이 조금씩 더 있었던 거 아닌가.
음, 네.
예, 자연스럽게.
자연스럽게, 네.
그리고 교회에서 뭐 교회 전체가 이제 노래 연습 장소가 되니까 복도에서도 부르게 되고 자연스럽게 음악을
음.
음, 그러,
더 했던 것 같습니다.
근데 그러다 보면 때로는 또 엇나가거나 좀 나의 하나님이 아닌 부모님의 신앙을 따라가다 보면 좀 넘어지는 경우들, 또 좀 그 신앙이 뜨뜻미지근해지는 시기들이 좀 오기 마련인데 목사님에게도 그런 시기가 있으셨나요?
네. 예, 사실은 뭐 보통 모태신앙 뭐 이렇게 말들을 많이 하는데 요즘 뭐 그런 말도 하더라고요. 모태신앙이 못된 신앙이라고.
못, 못된 신앙?
<laughs>
모태 신앙. <laughs> 네.
예, 맞아요. 근데 저도 뭐 그런 가정에서 태어났지만 저는 사실은 그 은혜와 사랑을 뭐 듣기는 했어도 그게 뭐 이 직접적으로 저한테 좋은 건 좋은 건데 이게
그렇죠.
음.
뭐 이렇게 막 와닿지도 않는 그런 부분들도 많았고, 또 사람들의 눈, 또 이제
네.
그러면
목회자 자녀이기 때문에 좀 모범적이어야 되고 하는 음. 그런 면들, 그런 것들이 굉장히
그런 것들이 어느 날 잘 참아오다가 갑자기 이제 아이 그리고 그냥 이렇게 한번 반항하고
튕겨져 나가는. 네.
맞아요.
그러면 이제 엇나가잖아요.
<laughs> 예, 예, 맞습니다.
네, 어떤 그러면 솔직히 이제 어떤 행동들을 하신 건가요?
뭐 이제 모범생인 척하면서 교회에서는 굉장히 착한 아이인 척하지만 뭐 학교 가서 좀 말썽을 많이 폈던 것 같아요. 예를 들어서 뭐 원정도 뛰고, 원정이라는 것은 이제 학교 대 학교에 옛날 같은
네. 네.
아.
경우는 뭐 이렇게 싸움하는 거 있죠. 뭐
네.
네, 네, 네.
이런 것도 뛰고, 어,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게 제 고이 때, 어, 그 요한계시록을 이렇게 잘 이렇게 소설한 휴거라는 책이 있었습니다.
네.
네.
이제 그 책을 이렇게 읽다가 어, 말씀을 통해서 제 자신을 보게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저는 제가 괜찮은 아이라고 생각했는데 아니더라고요. 어, 죄인인 것이 깨달아지고, 어, 그 죄인에 대한 어떤 심판, 또 여러 가지 그 죄에 대한 두려움, 이런 것들이 갑자기 저한테 엄습했었습니다. 그래서 그날 그 새벽, 밤 늦게 새벽까지 제 자신을 보면서 굉장히 많이 울었던 기억이 나요.
음.
이게 막 울고 있었는데 아버지가 그 울음소리를 들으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제 방으로 오셨죠, 새벽에. 그래서 깜짝 놀라 하셨죠. 그래서 왜 이렇게 우냐. 그래서 제가, 어, 제가 죄인인데 어떻게 해야 될지 사실은 잘 모르겠습니다. 그렇게 말씀드렸던 기억이 나고, 그래서 아버지께서 복음에 대해서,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놀라운 은혜와 그 사랑에 대해서, 어, 보혈에 대해서, 그 보혈이 아니면 안 되는 우리들의 모습에 대해서 굉장히 심도 깊게 설명을 잘 해주셨던 것이
네. 음.
네.
기억에 납니다. 그리고 그것을 들으면서 제 마음이 굉장히 감사해졌고 기뻐졌던 그런 순간이 오게 되죠.
네. 네.
그래서 그때가 하나님께서 이제 저에게 그 은혜를 베풀어 주셨던 귀한 순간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지금도 들고 있고, 그때 이후로 제 마음속에 하나님에 대한 그 관이 많이 바뀌었죠.
음.
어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더 마음속으로 다가오게 되고, 그래서 이 세상을 좀 바라보는 관이 바뀌었다고나 할까요?
네. 네.
가치관도 변하게 되고 하는 그런 일들이 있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.
그러면은 이제 그날 이후에 많은 삶의 변화가 있었을 텐데 아버님이 목사님이셨으니까 세례도 아버님한테 받았을 것 같은데요.
네. 아, 예. 맞습니다. 그래서 그날 이후에 어, 한 일주일인가 이주일 후에 이제 세례식이 있었는데 제가 그때 이제 세례를 받게 됐습니다.
아. 음.
그때 아직도 기억나는 게 아버지가 어, 많이 우셨던 것 같아요. 세례를 주시면서.
아.
그동안 이제 말썽을 제가 저도 감사해서 같이 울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저는 아버지의 눈물을 더 봤죠.
그러니까 아들이, 아들이, 아들이 운 게 아니고. 네.
그, 그, 그 당시에.
네,
음.
왜냐하면 제가 말썽을 많이 폈었던 것 같습니다.
네, 네.
그래서 <laughs> 이제 아버지한테 가장 기쁜 것이 제가 예수님을 만난 것이 아니었나.
어.
음.
음.
예.
그렇죠.
그 세례를 좀 늦게 받으신 거네요?
음.
예, 저는 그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세례를 받게 되죠.
어, 보통 좀 일찍 받고 그러는데 왜 이렇게 늦으셨어요?
뭐 저희 아버지의 어떤 생각, 그 믿음으로는 제가 직접 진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그 경험이 있어야 된다. 그래서 그때 이제 세례를 주셨던
아. 그러니까
음.
것 같습니다. 그 전에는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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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그전에는 아직 우리 아들이 아니다. 아, 예수님 만날 때 세례를 줘야 한다. 그게 아버지의 철학이셨군요.
어.
예, 예.
네.
그래서 그 제 믿음의 고백이 있는 그때 시점으로 해서 세례를 저한테 주셨죠.
음.
독일 문화원 주최하는 독일 가곡 콩쿠르였었어요. 이게 일 회였거든요.
네.
이제 저를 내보내 주셔서 제가 거기에 나갔죠. 나가서 노래를 했는데 어, 은혜 가운데 일 등을 했어요. 일 등을
<gasps>
네.
해서 이제 그때 이제 오셨던 선생님이 쾰른 음대 교수님이셨어요.
어. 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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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심사위원 중에 한 분이.
네.
네.
그래서 그분이 티켓 하나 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무슨 티켓인가 봤더니 그 당시 이제 베를린 필하모니에서 하는 그 브루크너 미사, 장엄 미사 어, 콘서트인데 그것을 저한테 오라고 소개해 주신 티켓이었어요.
네.
그래서 저는 독일어를 그 당시 잘 못했기 때문에 아, 이 음악회 오라나 보다 하고 그냥 그 티켓을 구하는 것도 되게 힘들었고 그 티켓을 받은 것 자체가 되게 기뻤었던 것 같아요.
네.
그래서 그 중에 그 소프라노 솔로 하시는 선생님이 저를 초청하신 분이셨던 거죠. 전 그것도 잘 몰랐던 거죠.
어,
그러니까 언어가 안
네.
어, 네.
되니까 그 당시에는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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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서 깜짝 놀랐죠. 아, 저분이 그래서 나를 초청했구나.
<laughs> 네.
네.
그때 이 선생님이 저를 쾰른으로 초청을 했었어요.
네.
아.
그 자기가 이제 가리키고 있는 학교로 저를 초청했는데 그 당시에 저를 삼 일 전에 원서를 접수시켜 버려서 노래만 넌 해라.
네.
그, 그, 내가 너를 받고 싶다.
어.
이렇게 돼서 독일에서 유학을 시작하게
그래서
음.
됩니다.
데뷔를 그러면 어떻게 하시게 된 거예요?
원래 정식 데뷔는 제가 간지 일 년 만에 맥베드라는 오페라 역할로 맥베드 역으로 쾰른 필하모니에서 데뷔를 했었습니다.
네.
바리톤 주역했던 분이 갑자기 아프게 됐어요.
네.
네.
대타를 샀는데 이 대타가 마치 안 찾아지는 거예요. 많은 가수들이 있었을 텐데 이게 다 안 된 거죠, 연락이. 그래서 저는 그때 학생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음, 지금 생각해보면 그것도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 가운데 이제 제가 그 역할을 하게 됐었죠.
음.
굉장히 떨렸던 생각, 떨렸었던 생각이
네.
그렇죠.
나요. 왜냐면
그렇죠. 그렇죠, 그렇죠.
학생이면 뭐 정말 이렇게 많이 우러러보고 막 그럴 때인데.
예, 예, 그리고 쾰른 필은 독일에서 굉장히 유명한 필의 하나이기 때문에 거기
아, 세계적으로
네.
이렇게 쓴다는 것
유명하죠.
음.
네.
자체가 굉장히 떨리는 일이었었고, 제 생각으로는 무대에 서서 노래를 한다는 것 자체가 아, 사실은 어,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린다 라는 어떤 생각을 품고 이제 무대에 서고 있었는데, 가만히 이, 이 생각해 보면은 그 당시 에, 하나님께 영광을 올린다고 말은 하고 있지만 제 영광을 이렇게 쌓는 그런
네.
음.
시간이 참 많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무대라는 곳이 참 공연 끝나면서 공허했고 좀 힘든 그런 시간들이 많이 있었습니다. 예수 그리스도께서 흘리신 그 십자가의 보혈이 아니면 안 되는 그 인간의 실존, 이런 것들을 경험케 하시는 그런 시간이 많이 있으면서 어, 예전에 아버지께서 말씀하신 그 부르심에 대해서 다시 생각하게 되고, 어, 인생 가운데 과연 내가 이렇게 노래를 하면서, 물론 어, 많은 분들이 노래를 통해서 또 하나님을 붙잡고 하나님께 나아가고 하는 그런 분들이지만, 저는 특별히 또 이 노래라는 것이 저한테 과연 가치가 있는 것인가 하는 생각이 저한테는 들기 시작하고, 그러면서 음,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갈급함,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그 가치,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가치가 좀 더 선명해지는 그런 시간들이 이 제 무대 생활 속에 있었었습니다.
네.
가치 되는 것들을 좀 하고자 하는 그런 열망이 좀 나왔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, 한국으로 귀국을 해서 신학교를 가야 되겠다라고 마음을 이제
음. 이미 오래전부터 이제 그런 그 마음의 부르심에 대한 어, 영적
있었지만,
예,
목마름이 있었던 건데 그게 이제 실천되는 거죠.
예. 음.
예,
그렇죠.
저 목회를 하시면서 목회자마다 가장 자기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목회의 자기의 가치관이 있거든요. 목사님은 어떤 부분에 가장 목회에 중점을 두십니까?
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사역이 굉장히 저한테는 중요하고 지금도 그 말씀을 가리키는 일에 집중하고 있습니다. 예.
아니, 오늘 저희 최주일 목사님 모시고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데 이야기하시는 목소리도 굉장히 좋으시잖아요.
음.
근데 참 이 노래를 하실 때 목소리는 또 어떠실까 굉장히 궁금해요.
하나님의 그늘 아래 내 모든 것 다 내려놓고 나 잠잠히 주를 묵상하네. 그 놀라우신 은혜를 끝이 없는 주의 사랑 강물 되어 흘러 흘러 내 영혼에 자유함 주시네. 날 새롭게 하시네.
하나님 사랑, 그 사랑 날 자유케 하네. 하나님 사랑, 그 사랑 날 회복케 하네.